아크릴 물감 추가 fix 영상이죠. 저번에 이제 설명했듯이 이제, 아, 저번이 아니라 이번에 설명했듯이 이제 아크릴 물감 썼는데 물을 쓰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릴 때는 물을 섞어서 써야 되는데 이제 이런 뭐지? 나무나 뭐 이런 그 뭐지? 옷 같은 데는 그냥 그거 물 없이 떠야지 농도가 더 진하게 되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약간 이렇게 됐어요. 제가 만지긴 했는데 만져서 이렇게 벗겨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갖다 섞으니까 약간 이게 기존의 그 목공용 물 그거랑 섞이면서 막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걸 이제 아크릴 물감을 물을 섞지 않고 그냥 발라줘 볼 거예요. 저도 이제 아무리 이제 이런 거 하는 사람이라지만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제가 잘 아는 분야는 잘하지만 못하는 분야는 못하니까 또 다 잘하지 못해 그래서 뭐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다 사람이 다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은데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짜놨어요. 잠시 멈춰놓고 이렇게 해서 닦으면 되겠죠? 닦아놓고 이렇게 해서 되직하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잘하려면 실리콘 손으로 할 게 아니라 손으로 발라도 상관없겠죠? 잘하려면, 그쵸? 이 실리콘 손으로 이제 랜덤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저는 예전에 미술을 배워서 이 붓질도 잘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바르면 되겠죠? 이제 갈라지는 쪽인데 그래도 이제 다시 해서 해보면 되겠죠? 예술 작품 만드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냥 이거 흘러내리지 말라고 만든 건데 점점 예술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농담이고요. 진짜로 믿는 분은 안 계시겠죠? 그냥 농담으로 한 거예요. 이게 흘러내리지 말라고 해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게 굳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되면 물을 했을 때도 약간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도 빠르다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대부분 그게 너무 빨라서 아크릴 물감은 힘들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여기 조금 빠른 느낌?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렇게 빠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요즘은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까지는 delay가, 유화 물감이 너무 느리게 반대로 굳는 것 같아요. 너무 반대로 느리게. 이렇게 해놓으면 또 이제 저희 어머니는 <laughs> 막 자기 몸에 손에 묻는다고 난리를 피우시고 그럴 텐데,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굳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지금 보시면 지금 아이고, 초점이 자동으로 딱딱 맞추면 좋은데 이렇게 훑었죠? 훑는 과정이 필요해요. 미술 배우시면 이제 이런 걸 할 줄 아는데 미술 안 배우신 분들은 잘 모르겠죠? 이렇게 경계선 부분에 그 적이 생기죠? 뭐랄까? 그 무늬가 생겨요. 이거를 최대한 안 생기면서, 미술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훑는 것만 봐도 아, 얘가 제 미술을 했구나, 진짜 구라가 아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대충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무슨 <laughs> 뭐 반창고처럼 발라놓은 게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해주면 되겠죠? 물감이 부족하네요. 이렇게 싸구려 이어폰을 이렇게 예쁘게 만드냐 뭐 그럴 분도 있겠네요. 이 이어폰은, 헤드셋은 고급 아니에요. 저렴한 제품입니다. 음, 고급 제품은 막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이건 그런 제품이 아니에요, 전혀. 그래서 저 고급 제품 갖다가 리폼하는구나 <laughs> 뭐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그렇진 않아요. 아무리 고급 제품이라도 쓰는 사람에 따라서 그 제품이 고급이 되는 거지, 그쵸? 저는 그렇다고 장인은 아니고 테레비 나오는 그런 사람들이 연예인들이 장인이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저는 이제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리폼하는 거를 제가 이제 틀어봤어요. 예전에 봤었었는데 다시 봤죠. 그래서 이게 산소에 노출되면 굳나봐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굳겠죠?
손으로 하면 더 정확하고 더 예쁘게 나오겠지만 피부에 안 좋을 수도 있고 귀찮죠? 또 손으로 하면 여기저기 묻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말리면 되려나? 아무튼 이렇게 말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하니까 이제서야 조금 뭔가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다른 거 해볼까요? <laughs> 할 게 없는데? 다른 건 할 건 없는데 그냥 할 게 따로 없어요. <laughs> 제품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할 텐데 이런, 아이고, 이런 거? 이런 거 심심하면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예쁘겠죠? 남으니까 이게 남잖아요. 남으니까 이렇게 해를 그려볼까요? <laughs> 이게 잘 안 그려. 원래 이거는 스틱 있잖아요. 스틱으로 그리는 거죠. 그래도 항상 불균형하면서 약간 어딘가 모르게 조화롭지 않아도 그 모습 자체가 예쁘죠? 항상 완벽한 것보다, 그쵸? 이렇게 태양을 짠, 해 모양을 그려서 예쁘게. 어차피 물감이 남으니까 아깝잖아요. 이렇게 나이프라고 하더라고요. 라이프라고 하는데 저는 스틱이라고 그래요. <laughs> 칼이라고 하는데 그 나이프가 있어서 그걸로 그리는 거죠. 유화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가 모양을 만들고 싶은데 그 모양 중에 가장 이제 쉽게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이게 태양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냥 <laughs> 좀 더 길게 해야겠죠?
항상 이제 유튜브는 뭔가를 이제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죠? 딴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 <laughs> 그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태양. 태양 하니까 좀 이상하다, 그쵸? <laughs> 이렇게 거미인가? <laughs> 이렇게. 카메라는 붉은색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좀 그렇죠? 태양하면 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서 <laughs> 역시 그림 그리다 보면 실패해서 막 그리게 되네요. 에이, 모르겠다. 다 그려요. <laughs> 지금 여러분은 낭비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낭비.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이런 그 느낌. 예술작품처럼 됐네요. Fix 영상인데 <laughs> 엉뚱한 영상이 돼가고 있습니다. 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주둥이만 완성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뭔가 이상하면서 대단한 것 같은 느낌. 뭔가 불균형하고 이상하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이제 물에 녹기 때문에 금방 말려주면 금방 녹죠? 근데 굳으면 안 녹아요. 굳으면 또 안 녹죠? 이렇게. 이게 지금 결이 있잖아요. 결이 이렇게 나는데 만약에 이거를 말랐다가 다시 한번 위에 덧칠해주면, 이 안료가, 안료라고 하는데 그 플라스틱 안료가 그 안료를 잡아 당겨서 이렇게 모양이 안 나오겠죠? 다시 한번 해서 하면 아마 완전히 이 색깔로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한 번만 칠했죠? 남는 걸로 하는 거니까 낭비가 없이, 그쵸? 그런 목적이니까, 그쵸? 이런 모양 느낌을 했어요. 이렇게 대충 됐네요. 그래서 여기도 심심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터치감을 주면서 또 배웠다고 <laughs> 어디서 이상한 걸 배워갖고는, 그쵸? 이런 식으로 미술 시간이 돼가고 있습니다. fix 영상인데, 그쵸? 이런 식으로 됐죠? 이제 결이 이제 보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허접하네요. 허접하면 이렇게 뭔가 대단한 것처럼 무늬를 주고, 여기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물결처럼, 그쵸? 이제 이거 보고 또 이제 보시면 이제 미술 이제 과거에 좀 했던 분들은 갑자기 이제 그 뭐지? 자기 그렸던 거를 딱 붓을 꺼내놓고 <laughs> 이제 막 고민한다 이제. <laughs> 이게 아니야 <laughs> 그러면서, 그쵸? 아, 이거 그게 아닌데 <laughs> 그러면서 이제 고민한다고요. 또 이제 미술에 이제 마약 같은 미술에 이제 대충 이런 형태로 줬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상대적으로 <laughs> 허접하네요. 그러니까 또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항상 이러죠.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오죠. 이렇게 하고 실수한 거는 땜빵 해야죠. 이게 페인트 성분들은 이렇게 한번 부식하면 또 한번 하면 벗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마른 상태에서 또 한번 해주거나 아니면 기술로 한번 해야 돼요. 기술로 한번 하기 어려워요, 생각보다. 근데 페인트 칠해보신 분은 알지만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애매하다는 말이 딱 맞을 거예요. 애매하게 <laughs> 칠해야 돼요. 칠하는 것도 애매하고 페인트 칠해지는 것도 애매해요. 약간 그런 위에 뿌려주는 느낌, 묻는 느낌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원래 여기 바르는 게 아니죠. 근데 이렇게 했어요. 대충 이렇게 했습니다. 붉게 한쪽만 열심히 했네요. 언젠간 마르겠죠? <laughs> 허접한데 태양을 만들려다가 좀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걸 만들었어요. 그냥 칠해버렸어요. 남는 거 아까우니까. 대충. 그래서 이제 완성됐고, 주인공은 얘죠. 얘가 주인공인데 헛단 걸 이제 보여드리죠. 아무튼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물로 씻으면 되죠. 대충 이상입니다.